님들, 지금 월가에서 미리 준비 중인 미중 삼 차 관세 전쟁 뭐지 알고 있었음? 이번에 미국 중국 화해했다지만 무조건 한 번 더 싸우게 된다는데 이거 모르고 있으면 또 하락장 대응 못하고 두 배 급상승장 또 놓칠 수 있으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지금 분위기만 보면 미국과 중국이 진짜로 화해 무드에 들어간 것처럼 보여. 오는 시월 삼십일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피이씨 정상회의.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대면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지. 그리고 그 직전 말레이시아에서 열린 고위급 실무협상에서 양국은 희토류 수출 통제 유예, 미국의 백 퍼센트 추가 관세 철회, 심지어 틱톡 미국 사업권, 대두 펜타닐 교환 조율까지 생각보다 꽤 많은 사안에서 잠정 합의까지 먼저 도출됐었어. 결과적으로만 보면 시장은 완전 잔치집이야. 시장의 큰 악재가 해소된 거니까. 근데 문제는 이거야. 이 평화 과연 언제까지 갈 수 있을까? 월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진짜 종전이 아니라 체력 보충용 일시 휴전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어. 여기서 등장하는 가장 첫 번째 근거가 역사적인 반복성 때문이야. 우리는 이천십팔에서 이천이십 년 트럼프 일기에서 이미 이 시나리오를 겪었어. 처음엔 중국산 수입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 때리고 몇 달 뒤 확대. 이천십구 년 화웨이, 지티, 디제이아이 등 중국 핵심 기술기업 제재 시작. 그러다 이천이십 년 일 단계 무역합의 체결 후 시장 급반등했지. 아마 관심 좀 있던 투자자들은 대부분 여기까지는 알 거야. 근데 그거 알아? 저 무역합의 제대로 안 지켜진 거. 협상 이후에도 관세는 철회되지 않았고 중국은 약속한 미국산 수입을 다 이행하지도 않았어. 즉, 외형적 합의와 실제 전선은 별개라는 것이야. 그리고 지금도 그때랑 구조가 똑같아. 두 번째는 지금 이 갈등의 본질은 무역이 아니라 기술과 권력이야. 미국과 중국은 단순히 수출입 문제로 싸우는 게 아니야. 에이아이, 반도체, 배터리, 통신 같은 미래 지배 기술을 누가 선점하느냐. 그걸 두고 패권 경쟁을 벌이는 중이거든. 미국은 칩스법, 아이알에이 같은 법으로 중국을 기술적으로 봉쇄하고 동시에 자국 산업에 보조금 퍼부으면서 탈중국 전략을 밀어붙이고 있어. 중국은 그에 맞서 희토류, 흑연, 갈륨 같은 전략 광물의 수출 통제를 걸면서 미국 기술 산업의 급소를 찌르고 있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중국이 왜 이렇게까지 기술에 목숨을 거는가야. 시진핑 입장에서 기술이란 단순한 산업 문제가 아니라 국가 생존과 직결된 문제거든. 반도체, 에이아이 같은 기술은 안보, 경제, 사회 통제까지 전방위적으로 연결돼 있고 이걸 미국에 의존했다가 수출 통제로 한 번에 무너질 수 있다는 걸 이미 화웨이 사태에서 절실히 겪었어. 그래서 월가가 이 싸움은 협상으로 끝날 수 없고 둘 중 하나가 밀릴 때까지 가는 구조적 전쟁이란 거야. 세 번째는 지금 이 화해가 각자 체력을 회복하기 위한 시간 벌기일 수 있다는 점이야. 트럼프 입장에선 지금 당장 중국을 압박하는 것보다 내년 예산안, 중간선거, 금리 인하, 연준 통화정책 전환이 훨씬 급하거든. 중국은 더 절박해. 부동산 시장 붕괴, 실업률 증가, 위안화 약세, 외자 이탈. 지금 전면전을 가면 체력이 먼저 무너지는 쪽이 자기네라는 걸 알고 있어. 그래서 희토류 카드도 지금은 유예라고 했지 포기한 게 아니야. 그리고 이걸 월가는 어떻게 보고 있냐. 시장은 단기 호재엔 반응하지만 장기 구조는 분명히 계산 중이야. 이번 협상이 성공하냐 마냐는 이미 지난 이야기고 다음 충돌이 어디서 어떻게 언제 시작될 것인가를 보고 있다는 거지. 지금 월가가 보고 있는 시나리오는 세 가지가 있는데 공급망 재편이 칠십 퍼센트 이상 완성되는 시점, 중국 반도체 자립률이 임계치 넘는 시점, 트럼프가 정치적 유리한 타이밍을 잡는 순간 그 어느 타이밍이든 관세 카드 다시 꺼내들 가능성은 높아. 왜냐고? 여태까지 트럼프는 그래왔으니까. 심지어 시간이 지날수록 과거보다 더 정교하게 조준했고 그 범위를 넓혀갔어. 이는 즉 더 많은 산업이 충격받을 수도 있다는 거 잊으면 안 돼. 그럼 이 흐름 속 가장 주의 깊게 봐야 하는 섹터와 종목은 뭔가 있을까? 그건 유튜브 경제사냥꾼 멤버십에서 심도 있게 다룰 예정이니 꼭 확인해봐. 도움됐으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고 궁금한 종목은 댓글로 남겨줘. 다음 영상에서 전부 분석해줄게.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